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 후서 1장 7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디모데 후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격려함으로써 자신이 복음 전파를 위해 고난을 받은 것처럼 디모데 역시 선교를 위해 고난 받을 것을 권면합니다. 이는 현대의 팀 사역에 필요한 능력 부여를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습니다. 바울은 그에게 그때 받은 은사를 기억하며 두려워하거나 위축되지 말고 그 은사를 불일 듯이 따라 행하라고 합니다. 어쩌면 디모데는 바울과 그가 전한 복음에 대한 반발 세력으로부터 위협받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더 나아가서 일개 죄수에게 의존하고 있는 것과 멸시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에 대해 증언하는 그 어리석음으로 인해 부끄러워하면서 방어적인 태도를 갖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러한 두려운 마음이 단어에는 신약 성경에서 여기만 사용됩니다. 이때 마음은 영이라는 의미로 성령이나 인간의 심령을 나타내는 용어인데 여기서는 후자를 의미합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번역된 소심함을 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자주 느끼는 마음 상태입니다. 뜻대로 되지 않아 무능함을 느낄 때, 열심히 했는데 주변 반응이 신통치 않거나 부정적일 때, 방어가 심할 때 이 소심함은 불안감과 두려움을 만들어냅니다. 그 이유가 어떻든 하나님께서 오는 것이 아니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이에 대한 대처는 간단합니다. 받지 않으면 됩니다. 의지적으로 끄집어 내쫓아버리고 대신 성령님이 주장하실 때 샘솟는 능력과 사랑과 침착한 판단력으로 복귀해야 합니다. 결국 소심함도 선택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이 세 가지 덕목은 모두 성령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디모데에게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불안하고 의기소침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디모데에게만 해당되는 특별한 은혜가 아닙니다. 주님께 사명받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보편적인 은혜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오늘도 두려움이 아닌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을 주시는 성령님을 선택하겠습니다. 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은 모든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이며 의무입니다. 그런데 때로 상황이 어려울 때나 반대가 심할 때 두려워하거나 낙심해 뒤로 물러설 때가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을 따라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따라가는가, 두려움이나 낙심 등을 자연스러운 생각으로 여기며 익숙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명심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불신에 의한 것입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의 능력을 못 믿게 하려는 악한 영들의 역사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필요한 은사를 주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다면 그 누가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다시 이 모든 하나님의 선물을 생각하며 일어나야 합니다. 은사를 다시 불일 듯 일어나게 해야 하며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감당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고난이 있더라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는 홀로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언제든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려움과 고난을 겪을 때 담대하지 못하고 두려워한 것을 고백합니다. 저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청결한 양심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 능력을 따라 하나님이 주신 담대함으로 세상에 담당하지 못하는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